예, 안녕하십니까. 스시마루 형님입니다. 네, 먼저 이제 제가 전에 올렸던 그 영상을 보고 제가 힘든 결정이었습니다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네, 저 주위에 많은 분들 또 지인분들이 굉장히 이제 걱정을 많이 해주시고 도대체 어떤 일을 하냐라고 이렇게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예, 제가 확실하게 정해지면은 우리 그 구독자분들, 그리고 또 일부 지인은 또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떤 걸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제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고 하면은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우리 스시마루 형님이 또 어떤 일을 할까, 제가 꼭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첫 번째 교육은 제가 저번 주 토요일 날 직접 교육을 받았습니다. 예, 직접 강의를 듣고 나서 꽤 많은 걸 좀 깨달았고, 제가 50평생 살아오면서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그 강의를 듣고 나니까 앞으로 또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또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요. 우리 그 구독자분들에게도 강의를 다 듣고 난 후에 좋은 그런 일들이 있고 또 좋은 말들이 있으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꼭 한번 영상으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제가 여러분들과 좀 나눠볼 이야기는 과연 우리 자영업자들은 장사를 하면은 과연 한 달에 얼마를 벌까? 과연 마진은 얼마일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 최근에 제가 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백종원의 그 골목식당에 나왔던 우리 그 돈가스집 그 연돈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일단 그 연돈 사장님께서 제가 인터뷰하는 걸 잠깐 들어보니까 연 매출이 13억이라고 합니다. 13억인데, 자, 이 13억에서 과연 이분은 본인이 수익이 얼마일까요? 저는 그분의 그 수익 얘기를 듣고 굉장히 좀 한편으로 깜짝 놀랐고, 그분이 워낙 재료를 안 아끼신 분인 거는 저는 알고 있지만은, 저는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뭔가 좀 저는 그분의 얘기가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자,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분의 매출이 1년에 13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재료 빼고 인건비 빼고 월세 빼고 여러 가지 이제 다 빼겠죠. 그리고 나서 1년에 전체 수익이 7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7천만 원, 여러분들 1년 매출이 13억인데 7천만 원을 번다. 자, 그럼 7천만 원이면은 1년으로 따지면은 얼마입니까? <laughs> 저도 솔직히 이 스시마루 매장 운영하면서 저도 지금 굉장히 원가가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맨날 혼나요. 집사람한테 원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laughs> 하면서도 혼나면서도 저도 지금도 아끼지 않고 회도 좀 두툼하게 주고, 저희 매장에 오셔서 드셔본 분은 웬만하면 다 아실 겁니다. 예, 회가 얼마나 두껍고 연어도 두껍고 크고, 또 웬만하면 냉동 제품 안 쓰려고 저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리 그 연돈 사장님처럼 연매출이 13억인데 본인이 갖고 가는 게 7천만 원밖에 안 된다? 예, 이건 좀 저는 좀 의아하기도 하고요. 그 마진으로 과연 생활을 할 수 있을까라는 좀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저도 좀 이제 제 생각을 좀 이야기 한번 해보고 싶고, 또 제 생각을 들은 우리 구독자분들도 과연 어떤 생각을 좀 하실까라는 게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일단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영업이라는 게 결코 쉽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직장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영업은 내가 노력한 만큼, 제가 최선을 다한 만큼 본인이 그 수입이 정해지는 거고, 또 열심히 한다고만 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나의 매장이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어떤 손님들이 오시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아와 줘야 그만큼 매출이 오르고 또 수익이 나는 건데, 그렇게 1년 동안 고생을 엄청 하지 않습니까? 예, 그분의 마인드는 뭐 대단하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쉬질 않으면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13억이라는 매출을 올리는데 거기에 마진이 7천만 원이라, 본인이 가져가는 게 7천만 원이라, 이거는 뭐 연도 사장님은 뭐 대단한 자부심이겠죠. 예. 하지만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느 정도 그래도 그 본인이 뭐 생활할 수 있는 만큼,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더 마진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 좀 그런 좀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진이 한 50% 정도 이렇게 좀 마진을 보고 있거든요. 50%에서 이제 좀 이제 조금 좀 더 한다 그러면은 마진이 40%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쉽게 말해서 1,000만 원 팔면 500만 원 남는다는 소리고, 2천만 원 팔면은 뭐 1,000만 원 남고, 근데 저희가 매출이 뭐 잘할 때는 뭐 4천, 5천 이렇게 찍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자영업이라는 게 이렇게 매월 이렇게 똑같지 않아요. 매출이라는 게 뭐 3천 할 때도 있고 2천 할 때도 있고, 또 안 될 때는 뭐 1,000만 원 할 때도 있고, 이렇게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내가 1년에 어느 정도를 벌 수 있는가, 1년 평균으로 했을 때, 예, 그렇게 해서 연 매출과 내가 연 가져가는 수익이 딱 결정이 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도 좀 굉장히 좀 코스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 이거는 본인이 쓰기 나름입니다. 그래도 제가 코스가 높게 쓰는 이유는 뭐냐? 딱 이유는 하나예요. 왜? 저는 종업원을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쓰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장사하면서 가장 느꼈던 게 딱 두 가지가 뭔지 아십니까? 딱 두 가지가. 첫 번째, 종업원 쓰지 말자. 두 번째, 절대로 세가 비싼 데 가서 장사를 하지 말자. 딱 두 가지가 제가 장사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수제자분들한테도 이 꼭 두 가지는 제가 얘기를 합니다. 직원을 쓰지 말고 이왕이면 내 지인, 내 가족, 이런 분들. 그리고 두 번째, 절대 월세 비싸고 권리금 있는 곳 가지 마라 라고 항상 저는 교육을 시키거든요. 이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가게가 어렵고 힘들 때 내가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버티기가 힘들어요. 왜? 고정지출이라는 게 있어요. 월세 나가야죠. 물건값 나가야죠. 거기다가 직원 인건비까지 나간다? 이렇게 되면은 버티기가 힘들다는 거죠. 장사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안 됐을 때 버티는 것도 중요합니다. 버티지 못하면은 폐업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17년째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저 같은 경우도. 대충 하지 않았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 4인 가족 살아가는 게 솔직히 얼마나 힘듭니까? 제가 직장 생활할 때 월급 150, 200 갖고요. 절대 생활이 안 돼요. 지금 직장인분들도 아마 그럴걸요. 가령 300을 받는다. 본인이 개인적으로 용돈 쓰면서 저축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좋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미고 애를 낳는다. 자, 이럴 때는 과연 혼자서 버는 300만 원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혼자 벌면 힘들기 때문에 또 맞벌이를 하겠죠, 부인하고. 자, 부인이 한 300만 원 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600이란 얘기입니다. 자, 600을 가지고 과연 거기다 애가 있다. 애 하나를 키운다. 지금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한 달에 500, 600 벌어서 가정을 꾸리고 애를 키우는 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 저는 애 둘 키우면서 지금 너무 많이 느꼈고, 제가 지금 그렇게 벌었으면은 아마 지금도 가난해서 계속 허우적대고 있었을 겁니다. 자영업자는요, 딱 한 가지 보고 일해요. 우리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뭘 보고 일하죠? 자, 본인의 월급날입니다. 본인 월급날 하나 딱 보고 일을 해요. 자, 보너스 받는 거, 그 다음에 휴가 갈 때 휴가비 받는 거, 등등 여러 가지 있겠죠. 자, 자영업자는 뭡니까? 예, 많이 팔아서 나에게 많은 마진이 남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자, 마진이 없는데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과연 장사가 행복할까요?
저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laughs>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은 저 안 될 것 같아요. 생활이 되고 해야 장사도 계속 할 수 있는 거고, 또 열심히 노력한 만큼 제가 또 노력의 대가가 있어야지 또 열심히 하는 거고, 또 고객들 오시면은 고객들한테 또 더 좋은 재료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절대 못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영업자분들 1년에 10억 버는데 가져가는 거 뭐 1년에 5천이다? 그분이 장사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그게 현실입니다. 아마 자영업자 하신 분들 제가 이런 말씀 하면은 많이 동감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뭐 지금 자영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직장 생활이 지겨워서 뭔가 나도 해보겠다고 하는 분들이 지금 아마 대한민국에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근데 그분들이 왜 못하냐? 길을 못 찾는 거예요. 두려운 거죠. 뭘 해야 된다는 건 두려운 거예요. 직장 생활에서 안정적인 월급을 받다가 내가 뭔가 하려고 하면 하는데 두려운 거예요. 자신이 없기 때문에 끈기 있게 할 수가 없고 중간에 포기하고 왔다가 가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겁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젊은 나이에 한 번이라도 도전해보라는 거죠. 도전 한번 해보세요. 뭐가 두렵습니까? 젊은 나이에 한번 실패할 수도 있는 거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제가 좀 말씀드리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수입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분들 한 달에 한 번, 두 번 쉬어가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못하고, 남들 또 식사할 때 우리 같은 또 자영업자분들은 식사를 못하지 않습니까? 예, 남들 밥 먹을 때 우리가 똑같이 밥을 먹으면은 자영업자들은 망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우리 자영업자분들 노력한 만큼 그만큼에도 그 수익을 저는 가져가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 17년 해오면서 저도 중간에 고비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 자영업을 하면서 하루에 5만원 팔 때도 있고 3만원 팔 때도 있고 토요일 일요일 아예 빵원 팔 때도 있습니다. 그때 너무 좌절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걸 이겨내셔야 됩니다. 그걸 이겨내지 못하면은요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걸 이겨내는 사람이 10년, 20년, 30년 자영업을 하는 거고, 못 하시는 분들은 1년 이내에 다 폐업합니다. 못 견디는 거죠. 그걸 이겨내는 사람만이 자영업자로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장사를 준비를 하려는 분들이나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 현재 내가 직장생활을 하고 있거나 또 하시는 분들, 한번 본인의 자리에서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직장생활에 만족한다? 그럼 직장생활 하면 되는 거예요. 월급도 괜찮아. 아, 미래도 있어. 어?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직장생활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고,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보면은 그 직장인들인데 직장 생활이 안 맞다고 찾아와서 저한테 상담을 하고 이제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때마다 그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멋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우리 자영업 사장님들의 행복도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 자영업자들의 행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즐거워야 음식이 맛있는 거예요. 그래야 고객님들도 행복하게 만든 음식을 먹으면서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래요. 저도 그랬거든요. 제가 기분이 안 좋을 때 만든 초밥은요, 왠지 맛이 없게 느껴져요. 우리 고객한테 갖다 드려도 아, 고객도 별로 맛이 없는 표정을 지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기분 좋고 행복하게 음식을 만들면요, 정말 맛있는 음식이 됩니다. 고객님도 너무 맛있게 음식을 먹고요. 예. 그래서 우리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이 벌어서 마진도 많이 마진도 많이 남으면 좋겠지만은 조금 덜 남더라도, 조금 덜 남더라도, 너무 많이 남지 않은 건 아니다. 조금 덜 남더라도 좋은 재료 써서 우리 고객님들, 본인의 매장에 또 찾아가시는 우리 고객님들한테 아끼지 말고, 그래도 어느 정도 본인의 마진은 챙기셔야 됩니다. 본인이 생각하고 이 매장을 이끌어갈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는 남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 빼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정성껏 이렇게 드리면은 아마 누구보다도 그런 마음은 우리 매장을 찾아주시는 고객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최근에 조금 이제 힘드신 매장이 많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죠. 지금은 뭐 때문에 힘드냐? 장사가 안 돼서 힘듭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저도 이제 제자들하고 가끔 통화를 하지만은, 사장님 요즘 너무 힘들어요, 이런 이제 제자가 있는데, 아, 힘들 수밖에 없죠. 이제 장사 몇 개월 했는데 벌써 힘들다고 하면은 안 돼요. 수많은 세월을 지나고 나서 하면 느낍니다. 그때는 아, 이게 패턴이 있어요. 1년 주기 딱 패턴을 보면은 잘 되는 달이 있고 조금 덜 되는 달이 있고 안 되는 달이 있고 다시 되는 달이 있어요. 저는 그 7년 동안 제가 겪어왔던 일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7월 중순부터 8월 한 10일, 15일 이전까지는요, 특히 저희 같은 이제 그 자영업자분들은 장사가 아마 좀 덜 될 거예요. 전 업종으로. 예. 그 중에 좀 되는 거는 아마 팥빙수나 뭐 시원한 거 하는 거는 되겠죠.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자영업자분들이 그때는 약간 조금 정체기 때 장사가 좀 덜 될 때인데, 사람들이 휴가를 가야 되기 때문에 돈을 아낄 수밖에 없어요.
휴가를 가서 써야 되기 때문에 배달 두 번 시켜 먹을 거 한 번만 시켜 먹는다는 거죠. 근데 요 시기만 우리 자영업자분들이 잘 버텨준다면은 다시 또 가을 되고 하면은 또 장사가 잘 됩니다. 예, 제 말 한번 들어보시면은 느끼실 거예요. 장사 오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얘기 해도 아, 뻔한 얘기야, 맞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이제 우리 장사 처음 시작하는 우리 초보 사장님들, 우리 초보 자영업자분들, 예, 조금만 좀 참고 기다리시면은 또 장사가 잘 되고 또 좋은 날이 있습니다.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렇게 여름 같은 날 할인 이벤트 같은 거, 또 여름 이벤트 같은 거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가격을 조금 낮추든지 아니면은 뭔가 특별한 행사를 해서 우리 고객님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각 매장에 맞는 그런 이벤트를 하나씩 만들어서 장사가 조금 안 될 때, 요때 아마 할인 이벤트, 또 특별한 이벤트 같은 것도 해보는 것도 저는 또 하나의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전국의 자영업자분들 힘들다고 놓지 마시고 힘들수록 우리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우리 직장인분들 직업을 바꿔보고 싶다 이런 분들 전 대환영입니다. 저는 멋있어요, 그분들이. 왜? 뭔가 도전하는 게 되잖아요. 직장생활하고요, 자영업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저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와서 뭔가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저는 완전히 제가 좋아합니다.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은 분명히 성공합니다. 예, 실패와 성공은 본인의 마음이거든요. 본인의 마음에 따라서 실패하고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말은 본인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예, 제가 이렇게 스시마루 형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그동안 좀 제가 이게 이야기하면서 겪어왔던 이야기들, 예, 요즘 자영업자분들 힘들다고 하고 또 제 주위에 있는 벌써 동생들만 해도 벌써 몇 명이 지금 폐업한 친구도 있어요. 그런 소식 들을 때마다 안타깝죠. 그래서 우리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잠깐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끈기를 갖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내 음식만 자신 있다면요, 분명히 나를 찾아주는 고객이 있다는 것 명심하시고 잘 본인 매장들 이끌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날씨 좋은데 여러분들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 저도 이제 곧 다음 주부터 휴가 갔다 옵니다. 휴가 갔다 와서 또 여러분들께 또 좋은 또 이야기, 또 그리고 이제 제가 앞으로 새로운 직업에 도전하는 이런 도전기, 이런 것들 좀 많이 올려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좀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도 한번 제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휴가도 잘 다녀오시고 휴가 끝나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